불원 주민 여러분, 불원방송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불원 쟁점을 진행해 보고자 합니다. 내일 모레 3월 13일은 전국적으로 조합장 선거가 실시됩니다. 그리고 이곳 불원에서도 문막 불원농협 조합장 선거가 실시됩니다. 그래서 이런 조합장 선거에 맞춰서 우리가 한번 조합장과 농협의 역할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을 좀 가져볼까 합니다. 주민 여러분, 우리 지역에서 농협이 차지하는 그 비중이 어떻습니까? 마땅히 농협만한 조직이 없죠. 그 어떤 그 단체보다도 공공기관을 떠나서 순수하게 그 지역 주민들, 농민들에 의해서 만들어진 그 단체 또 조직에는 농협만한 조직이 없습니다. 그렇죠? 한번 보십시오. 거기에는 정말 여러 명의 조합원들이 있고, 그 다음에 거기는 또 아주 그 많은 예산이 있고, 그리고 그 농협을 움직이게 하는 활동하는 거기 근무하는 사람들이 있고, 또 그 근무하는 사람들 중에는 어떤 특정한 분야에서 아주 그 전문가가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 조직은 작게는 뭐 그 불원 문막입니다만은, 그러나 좀 더 넓게는 원주 지역, 그리고 원주 지역을 넘어서서 뭐 경기도 수도권까지 이렇게 넓은 지역을 대상으로 하는 사업을 지금 하고 있단 말입니다. 그리고 이 사업 규모가 이게 뭐 그 1, 2억, 1, 20억 단위가 아니라 벌써 뭐 한 수백억, 100억대에, 수백억대의 그 매출을 올리는 그런 사업을 운영하고 있단 말이죠. 그러니 이런 조직을 능가하는, 여기에 견줄 만한, 여기에 비견되는 농민 조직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렇죠? 그렇다 보니까 우리가 한번 그 되새겨 볼 일이 뭐냐면, 이렇게 그 막중한 하고 큰 조직이 지금 현재 농촌 지역이 붕괴되어져 가고 있는 이 엄혹한 현실에서 뭔가 역할을 해야 될 일이 있지 않느냐라고 하는 것이죠. 농촌과 농민과 농업에 대해서 물론 지방 단체나 또는 국가가 또는 강원도가 나름대로의 그 역할은 합니다. 하지만 그 역할이 얼마나 미미합니까? 우리들의 만족을, 우리들의 그 요구를 다 수용하지 지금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그러는 가운데 지금 현재 우리 농촌은 지금 붕괴되어져 가고 있단 말이죠. 위기 상황에 지금 처해 있단 말입니다. 자, 그러면 이런 위기 상황에 처해 있는 우리 농민과 농촌에서 농협이 해야 될 역할이 무엇냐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한번 심각하게 이제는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물론 지금까지 농협은 농민들을 위해서 나름대로의 역할을 해왔습니다. 그러니까 그 조직을 통해서 농민들의 그런 생산물을 유통하고, 그 다음에 사업을 통해서 배당도 받고, 그 다음에 이런저런 편의와 그 도움을 많은 곳에서 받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것만 가지고서는 지금의 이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다는 것이죠. 지금의 역할보다도 보다 더 본질적으로 근원적으로 조합원들 또는 농민들, 그 다음에 그 마을, 농촌 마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글로 더 접근하고 뛰어들고 해결하려고 자기 역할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농협 말고는 일을 누가 하겠습니까? 결국은. 그래서 이번 조합장 선거에 앞서서 한번 이런 부분들에 대한 이야기를 좀 몇 가지 좀 제안을 좀 드려보고자 합니다.
먼저 요거는 이제 조합장님 개인적인 문제에 대해서 좀 드리는 말씀인데, 조합장님이 해야 될 역할이 많죠. 그리고 어마어마한 예산도 결정하고 인사권도 있고 사업 여러 가지 이제 결정도 하는데, 그런 건 그거대로 열심히 이제 하시리라 보고 또 나름대로 최선을 다하실 것이라고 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번 더 이렇게 다져보면서 부탁드리고자 하는 거는, 하던 임기를 맡자마자 하던 끝날 때까지 정말 아주 순수한 마음으로 우리 조합원을 위하고 농촌을 위하는 그 일념하에 나의 모든 능력을 다 바치겠다. 정말 최선을 다하겠다 라고 하는 아주 그 순수함에서 우러나오는 마음이 처음부터 끝까지 유지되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조합장이라고 하는 것이 나름대로 권력이라면 권력이고 위치라면 위치죠. 그러나 그것이 그런 마음이 전혀 안 생기지는 않겠죠. 그러나 그것이 좀 지나치다 보면은 권력을 휘두르거나 또는 그 자리를 이용해서 이런저런 개인적이거나 아니면은 주변 아는 사람들끼리의 집단 이런 거 간에 그런 이익을 도모하거나 또는 응? 내가 뭔가 이렇게 대우받으려고 하거나 라고 하는 이런 좀 볼상사나운 모습들은 우리 문막 불온 조합장님들께서는 없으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지금까지도 그런 모습은 거의 좀 보지 못했다라고 생각하는데, 혹여나 하여튼 우리 문막 불온지역의 조합장님은 정말 소박하게 검소하게 오로지 조합과 농촌을 위해서 아주 헌신하는 모습을 끝까지 보여주셨으면 좋겠다 하는 것을 진심으로 당부드립니다. 그리고 농협의 역할에 대해서 한 세 가지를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첫 번째로 말씀드릴 거는, 지금 우리 농촌이 지금 그야말로 붕괴되어져 가고 있지 않습니까? 이건 이미 시간만 기다릴 뿐 지금 붕괴되어져 가고 있죠. 근데 여기에 따르는 대안을 지금 나름대로 지금 모색을 하고 있는데, 저는 이 위기 상황에서의 농협도 나름대로의 자기 대안을 이거 만들어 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농촌에 그 농민이 없는 와중에 무슨 농협이 온전하겠습니까? 버티겠습니까? 앞으로 10년 뒤에는 제가 볼 때는 농협도 아마 위기 상황에 봉착하게 될 겁니다. 왜 그러냐면은 그때 가서는 농사질 사람이 없고 조합원이 없는데요. 생산하는 농민이 없는데 어떻게 농협이 있을 수 있겠습니까? 그러면은 농촌의 위기는 곧 농협의 위기입니다. 그러면 이 위기 상황에서 농협은 농협 나름대로 그 조직력과 예산과 이 능력이 있을 때 그러면은 어떻게 하면 이 위기를 우리가 할 수 있는 만큼 할 수 있는 방법이 뭐냐? 라고 하는 거를 찾아야죠. 아주 줄기차게 아주 열정적으로 찾아야 됩니다. 그러면 그 찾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그 중에 하는데 저는 시급한 방법이 해결해야 될 문제가 물론 여러 가지 있을 수 있는데 그 중에 하나의 예를 든다면 결국은 사람 문제가 아니겠는가. 그러면 사람은 뭐냐면 젊은 사람들이 농촌으로 들어와야 되는데 그러면 이 젊은 사람을 어떻게 들어오게 할 수 있겠느냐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면 이 젊은 사람들이 농촌으로 들어오게 하는 방법은 또 아주 다양하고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수 있겠죠. 근데 그 다양한 방법 중에 이것도 뭐 또 하나 예를 든다면, 예를 들어서 부론 지역에 지금 농산물 가공 공장이 없지 않습니까? 지금 몇몇 그 면단위 지역에는 그 가공 공장이 있어가지고 거기서 나름대로의 좀 잘 운영하고 있는데, 어쨌든 여기에 만약에 크든 작든 하던 그 가공 공장을 마련했다고 가정해 봅시다. 그럼 거기에 종사하는 사람이 한 사람이든 두 사람이든 있을 거 아닙니까? 그리고 거기서 나오는 상품이 있다라고 한다면 이것을 원주 지역의 각 그 매장에다가 또는 원주푸드 그 지원센터로든 아니면은 그 소비자에게 직접 갖다 주든 이런 데 그 유통하고 하는 데 들어가는 또 분명히 인력이 있을 필요할 것이죠. 그리고 그 이 유통이 원주 지역에만 있는 국한된 게 아니라 만약에 경기도 서울 지역까지 그 확대되어진다고 한다면 또 그만큼의 인력이 또 필요해야 할 거다라고 보는 겁니다. 어쨌든 그런 식으로라도 단 한 사람이 됐든 두 사람이 됐든 간에 어떻게 하면 농협이 자기 수준에 맞는 범위 내에서 우리 지역의 일자리 창출을 해낼 수 있느냐라고 하는 것은 심각하게 고민해서 그 대안을 마련할 수 있다고 봅니다. 어떤 형태든. 그래서 이렇게 농협이 붕괴되어져 가고 있는 이 농촌의 현실을 방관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방관해서도 안 되겠지만 보다 더 적극적으로 이것에 대한 대안을 내서 찾고 그 다음에 실행안을 만들고 집행하고 하는 역할을 농협이 해야 된다. 농협 말고는 누가 합니까? 이 역할을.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여기도 사람이 사는 곳입니다. 농민이 물론 농산물을 생산해서 판매하고 하여튼 농사 짓는 것만 있는 게 아니라 여기도 사람 사는 곳이기 때문에 사람이 사는데 필요로 하는 여러 가지가 있지 않습니까? 밥만 먹고 사는 게 아니라 나름대로 문화적인 향류도 필요한 것이고, 건강이라든가 주택이라든가 하여튼 삶의 질을 높일 수 있는 여러 가지 방안들이 이곳에서도 농촌에서도 필요하다는 것이죠. 도시에 비해서 농촌 지역에 얼마나 지금 이 문화적으로 여러 가지 삶의 질에 있어서 그 환경이 정말 열악합니까? 너무 차이가 나도 이렇게 차이가 날 수 있습니까? 양극화돼도 이렇게 양극화될 수 있습니까? 물론 이것은 우리가 지방정부라든가 강원도라든가 국가에다가 요구는 해야 되겠지만, 그건 그거대로 하되, 그러면 또 시간 걸리고 그 얼마나 많은 또 지난한 세월이 있겠습니까? 그건 그거대로 우리가 하되, 그거 되기 전에 당장 지금 우리가 할 수 있는 수준에서부터 할 수 있는 일부터라도 우리가 찾아서 해보자는 겁니다. 누가 하겠습니까? 농협이 앞장서야죠. 농협이. 그 비근한 가장 비근한 일로 얘기할 수 있는 게 바로 우리 면단위 지역의 그 청소년들의 사회적 교육 문제입니다. 우리 그 조합원들의 그 자녀들이 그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특히 불온의 이제 초등학교, 중학교 애들, 얘네들이 학교 수업 끝나고 나면 어디 갈 데 있습니까? 갈 데가 없어요. 갈 데가 없으니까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얘네들이 뭐 합니까 지금? 그렇다고 아무도 없는 그 집에 가서 얘네들이 스스로가 알아서 공부를 하겠습니까?
나름대로 또래들끼리 뭔가 그 문화가 있고 뭐 놀이가 있고 뭔가가 그 필요할 텐데 얘네들이 갈 데가 없으니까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나마 그 불원 청소년 공부방이 있어서 초등학교 아이들은 그 뭔가 이렇게 돌봄의 형태라든가 교육의 기회가 주어지기는 합니다만은, 그러나 이것도 25명에서 많아야 30명밖에는 수용이 불가능합니다. 근데 이게 더 늘리기 위해서는 예산을 더 늘려야 되는데, 그 선생님 한 분이 계실 때 아이들 5명에서 7명 정도의 아이들을 수용할 수 있거든요. 그러면 그 선생님 한 분을 유치하려면은 1년에 그 연간 지금 제가 알기로는 한 70만 원 정도의 그 급여를 드리는데 1년 12달이면은 그거가 800만 원 돈입니다. 800만 원 예산을 드려야 돼요. 전 마땅히 이것도 그 우리 지역에서 해야 되는데, 여하간 그렇듯이 그 아이들이 사회 그 학교 밖으로 나왔을 때 불운 지역 사회에서 우리 청소년 아이들의 사회적 교육과 사회적 문화 활동을 할 수 있는 시스템이 전혀 갖춰 있지 않다 보니까 이 아이들이 무슨 생각을 갖겠습니까? 지금 내 또래 아이들은, 도시에 있는 아이들은 나름대로 뭐 도서관이다, 영화관이다, 체육관이다, 뭐 어떤 뭐 문화 프로그램이다, 청소년들을 위한 청소년 문화의 집이다, 뭐 나름대로 그 교육을 받고 향유하고 즐길 수 있고 놀 수 있는 시스템들은 구조는 아주 그 선택할 수 있는 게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나는 농촌에 있다는 그 이유 하나만으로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고 할 때 이 아이들이 겪을 그 소외감과 그 상실감이 얼마나 크겠습니까? 그러면 이 아이들이 어른이 돼가지고 자기가 아이들이 그 아이를 낳았을 때 얘네들이 이곳으로 오겠습니까? 이와 같은 조건이 그대로 앞으로 지속된다라고 한다면 얘네들이 오겠냐 말이죠. 안 온단 말입니다. 바로 이런 것들이 삶의 질이 열악하니까 농촌 지역의 젊은이들이 들어오질 않는 거죠. 그리고 있는 젊은 세대들마저 나갑니다. 왜? 그런 지역의 삶의 질이 워낙 열악하고 소외되어 있기 때문에. 그러면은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또 농협이 뭔가 역할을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 지역에서 누가 합니까, 이거를? 농촌 지역에서. 농협밖에 할 수 있는 데가 없어요. 안 그렇습니까?
모든 걸 완벽하게 할 수는 없지만 그러나 최소한 뭔가 할 수 있는 방안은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거를 이제는 농협이 적극적으로 주체적으로 나서서 찾아서 실행해야 된다고 보는 거죠. 왜? 그게 곧 농협이 해야 될 일이기 때문에. 농민이 열악하면 농협이 무너진다는 것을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게 다 한 덩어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물론 지금까지 농협에서 주부대학이라든가 주민들을 대상으로 하는 문화 프로그램도 운영하시고, 그 다음에 장학금 제도를 하시고, 그 다음에 그 불안 청소년 공부방에 이런저런 후원도 하시고 하는 것은 나름대로 훌륭하게 했지만 이거 가지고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보다 더 실질적이고 구체적이고 그런 대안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농협이 이제는 지역 주민의 삶의 문제를 향상시키는 역할을 나름대로 이제는 농협이 해주어야 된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이제 이런 겁니다. 자, 저 같은 농민 한 사람이 불원 지역에 이제 농산물이 있는데, 뭐 예를 들어서 그 중에는 이제 뭐 그 친환경과 관련된 농사를 짓고 싶다. 또는 이와 관련돼서 우리가 불원 지역이 그 남한강과 또 가까이 있으니까 물도 오염되지 않고 또 친환경 농사를 좀 잘 짓기 위해서는 친환경과 관련된 뭐 예산이든 아니면은 뭐 단지를 조성하든 뭔가 하여튼 뭔가 뭐 이런저런 친환경과 관련된 농업 정책을 제가 생각했다 이거야. 아, 이건 좀 필요해. 우리한테 도움이 될 것 같아. 라고 생각했어. 자, 이걸 가지고 제가 이거 농업기술센터에 가가지고 이런 거 해주십시오. 이거 전망이 있습니다. 이거 필요합니다. 라고 얘기할 때 이게 씨알이 먹히겠습니까? 어림 한 푼어치도 없죠. 그렇다고 이거 몇몇 사람이 가서 얘기한다고 한들 그거 되겠습니까? 이것도 안 된단 말입니다. 그리고 그런 것을 또 몇몇 그 불원지역에 있는 그 농민단체가 가서 이야기한들 물론 몇 사람이 하는 것보다는 효력이 분명히 있겠죠. 그러나 그것보다도 농협이 가가지고 농협의 이름으로 농협의 조직이 농업기술센터에 가가지고 우리 불원 지역에 친환경과 관련돼서 이러이러한 사업을 좀 해주시오 하게 되면 우리 농협은 이러이러한 역할을 하겠다 라고 할 때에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정책이 수용될 수 있는 수준이 다르다는 것이죠.
그러니까는 이제 이와 같은 것들, 이게 이제 그 농협이 갖고 있는 위상과 조직의 힘이 바로 이제 여기서 드러나는 건데, 바로 이런 정책을 만들어내고 정책을 만들어내고 그 만들어진 정책을 지방정부라든가 어딘가에 요구하는 이런 역할을 농협이 이제는 해줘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야 보다도 우리 현실에 맞는 정책을 아주 왕성하게 구체적으로 그리고 아주 실질적으로 도움이 될 수 있는, 성장시키고 발전시킬 수 있는 정책을 아주 끊임없이 일상적으로 만들어낼 수 있는 이 구조를 형성하고, 이걸 누가 할 수 있습니까? 농협밖에 더 할 수 있습니까? 이런 것을. 그 농협이라는 그 조직 구조가 있으니까 얼마든지 이거 가능하지 않습니까? 또 그렇게 해서 모아진 그 정책을 농협의 이름으로 그 조직의 힘으로 제안할 때, 그래야 그 수용 능력이 훨씬 빨리빨리 받아들여지고 수용 가능하죠. 그래서 이런 정책에 대한 거를 만들어내고 제안하는 그런 대변인 역할을 전 농협이 앞으로는 해줘야 된다. 하여튼 지금까지 생산물을 하고 유통하고 판매하고 좋다 이거예요. 지금 저 마트 운영하고 뭐 금융산하고 좋다 이거야. 그러나 그런 걸로서는 지금의 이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는 거 아닙니까? 지금까지 그렇게 해왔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우리 상황이 이렇게 지금 계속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점점점 더 무너져가고 있다라고 한다면 지금의 이 운영구조를 가지고서는 안 된다는 것이 지금 증명되고 있는 거죠. 그러면 이거보다도 더 또 다른 어떤 걸 해야 되는데, 그래서 제가 제안 드리는 것이 그런 세 가지 상황 영역에서 농협의 역할을 이제는 좀 제안을 드리는 겁니다. 이거 말고도 또 다른 어떤 것들이 있을 수 있을 겁니다. 여하간 농협이 이제는 그런 기존에 해왔던 방식에서 좀 더 한 발짝 발전하고 확대하고 좀 더 깊이 있게 농민과 농촌에 아주 현실적으로 더 들어가서 이 문제를 해결하는 그런 역할이 아주 절실하게 필요한 때이다 라는 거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하여튼 이번 3월 13일 날 이루어지는 조합장 선거를 계기로 삼아서 우리 농협이 지금의 농촌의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주체적인 역량을 아주 적극적으로 발휘해 줄 수 있는 계기로 삼았으면 좋겠고, 또 우리 조합원들과 지역 주민들도 이 기회에 농협이 해야 될 역할에 대해서 좀 더 우리가 되돌아보고 성찰하고 하는 그런 시간이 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여튼 조합원 여러분, 주민 여러분, 내일 선거에 특히 조합원 여러분들 선거에 모두가 참여하셔서 이렇게 아주 우리 농촌의 문제를 이렇게 좀 해결할 수 있는 그런 역할로서의 막중한 역사적 책임이 막중한 농협의 수장을 선택하는 일에 나름대로 잘 선택을 하셔서 하여튼 훌륭한 조합장님이 선출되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의 뉴스 쟁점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그리고 이렇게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